안녕하세요, Chaemyee입니다. 오늘은 엄마 생신인데요. 겨울이고 너무 추워서 밖에서 운동도 못하는데 그래서 실내 자전거를 준비했습니다. 얘는 색깔이 두 가지인데 어떤 색깔일까요? 멜킨스포츠 그랜드 입식바이크 완성! 그레이 색상과 화이트 색상이 있는데 저는 화이트가 마음에 들어서 화이트를 골랐는데 정말 깔끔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스프를 좀 많이 치는 거야?
아니, 자기 스타일이지 뭐.
응?
자기 스타일이야.
맛이 틀려?
은서 낫또 맛있어?
아, 넣어. 어디서 먹어?
다 먹을.
아, 고마워.
어머나. <laughs> 저렇게 얘기를 떨면더니 아이고.
미치겠다, 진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쳐야지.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인사 같이 부를까?
와!
박수 쳐야지.
오, 열심히 하는데 어때요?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야외에서 타는 자전거보다 집 안에서 TV 보면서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각 조절이 되니까 심박수도 체크할 수 있고, 거리나 이런 운동 강도를 체크할 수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
마음에 들어요?
아유, 너무 마음에 든다.
동급 최대 14단계 운동 강도로 가벼운 저강도 유산소부터 고강도 하체 근력까지 운동 가능해요. 동급 최대 6kg magnetic 드럼으로 바퀴가 헛돌지 않아 발목, 무릎 방지 및 안전성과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어요. 손잡이에 심박수 모니터링 센서가 있어 컨디션에 맞게 운동 가능해요. 570mm의 와이드 프레임으로 흔들리지 않아 층간소음 다운! 고급형 한글 계기판과 스마트 거치대가 있어 운동력 향상! 안장 높이와 거리 조절이 용이해서 신장 135cm에서 190cm까지 사용 가능해요.
엄마 생일 축하해.
아, 생일 선물 너무 고마워.
<laughs> 힘들어?
아, 굉장히 운동이 되는데?
아니, 겨울 동안 운동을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 추워서 밖에 나 못 나갔는데 집에서 실내 운동하니까 너무 좋다.
그치, 운동해야 돼.
어, 그러게.
너무 좋지.
어,
나는 무엇보다도 이 화이트 이 색상이 너무 예쁘더라고.
그래. 색깔도 예쁘고 디자인도 예쁘고.
그치? 고급스럽잖아.
어,
이제 운동하고 또 건강할 일만 남았다, 그치?
그러게.
<laughs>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 아, 고마워.
온 가족이 함께하는 멜킨스포츠 그랜드 입식 바이크. 모두 함께 운동해요. 안녕. 엄마 생일 축하해.